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내용은 줄기의 구조입니다. 표피, 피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피와 피층은 뭐냐라고 얘기하면요. 표피 간단합니다. 우리도 어때요? 피부를 벗기면 그 안에 살과 근육들이 있고 그 안에 뼈들이 있고 혈관들이 있습니다. 누구에 덮여 있나요? 피부에 덮여 있죠. 그 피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누구예요? 바로 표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줄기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것들이 바로 표피가 됩니다. 표피. 근데요, 어, 몇 겹으로 돼 있어요? 한 겹의 세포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줄기 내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친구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좀 잔인한 말이지만 피부 한번 살짝 벗기면 그 안에 뭐 나온다고 했습니까? 살과 근육들이 나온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렇습니다. 그게 역할, 식물에선 누구와도 비슷한 역할이에요? 피층과도 비슷한 역할이죠. 그래서 표피 안쪽으로 살처럼 여러 개의 세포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게 뭐예요? 바로 피층이 됩니다. 표피와 피층, 피피 들어간다고 해서 좀 헷갈리기도 합니다. 예, 나도 가끔가다 어, 표피와 피층 헷갈리기도 하는데 표피는 표면, 표면할 때, 표면할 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예, 표면 피부 같은 역할이고요. 그 아래쪽에 피층이 있습니다. 그림상에서 어때요? 바깥쪽에 표피 있고요. 그 안에 피층들이 채워주고 있죠. 각각의 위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에요. 오케이, 좋습니다. 물관과 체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줄기의 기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뭐였습니까? 운반작용이죠. 그 운반작용이 누구에 의해서 일어납니까? 바로 물관과 체관이라는 그 관들에 의해서 일어나는데요. 물관과 체관 각각의 특징과 위치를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물관부터 얘기를 해보면요. 물관은 물과 무기양분이 이동한 통로입니다. 자, 물, 물, 무기양분. 그죠? 물관, 물, 무기양분. 다 미음으로 시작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그렇게 헷갈릴 일은 없어요. 미음끼리 묶어주시면 돼요. 물관은 물과 무기양분을 이동시키고요. 위치를 좀 봐주세요. 형성층을 중심으로 형성층을 중심으로 어디에요? 안쪽에 있는 관이 물관이 됩니다. 바깥쪽이 체관이 되고요. 예, 관다발 안쪽에 위치하고요. 자, 재밌는 건요. 물관은 죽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요. 얘는 빨대처럼 되어 있습니다. 빨대처럼. 어떻게? 중간에 체판이라고 하는 뭐 이런 그 막들 같은 것도 없이요. 그냥 빨대처럼 하나의 긴 대롱으로 되어 있습니다. 긴 대롱으로 되어 있고요. 예, 그게 바로 위아래 세포 사이에 세포벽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빨대처럼 쭉 하나의 관으로 되어 있고 세포벽이 두꺼운 편입니다. 오케이. 물과 뭐 하는 놈이라고요? 물과 무기양분 이동시키면서 어디에 존재해요? 형성층 안쪽에 존재하고요. 죽은 세포로 되어 있으면서 빨대처럼 긴 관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포벽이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물관은 이런데 체관은 어떻습니까? 체관은 체관은 유기양분의 이동 통로입니다. 물관이 물과 무기양분의 이동 통로였다면 체관은 잎에서 만들어진, 즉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어진 유기양분, 포도당이죠. 포도당이 이동하는 통로가 되고요. 중요한 건요. 아까 물관 같은 경우에는 어땠습니까? 위아래 세포 사이에 세포벽이 없다고 했죠. 이거 체판이라 부르거든요. 체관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작은 구멍들, 세포의 위아래 세포벽이 존재하고요. 거기 작은 구멍, 체판이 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 뭐 얘기하면 되냐면요. 어, 우리 그 싱크대 보면은 싱크대에서 이제 음식물 쓰레기나 설거지하고 물 버리는데 거기 망들이 들어가 있죠. 그 뭐라고 하는지 나도 이름이 까먹었는데 거기 이렇게 음식물 찌꺼기 받는 거 있고 거기 구멍들이 뚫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얘네도 뭐예요? 지금 여기 보다시피 상하로 세포벽이 있고 여기에 구멍들이 뚫려 있어요. 자, 이런 상하로 되어 있는 구멍들 뭐라고 그래요? 체판이 있습니다. 체판이 있고요. 자, 바깥쪽에 위치합니다. 위치 어디 있다고요? 형성층의 바깥쪽에 위치하고요. 물관과는 반대입니다. 살아있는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세포벽이 얇아요. 어떻습니까? 약간 반대죠. 체관은 세포벽 얇고 바깥쪽에 있고, 그죠? 체판이 있고요. 물관은 어떻습니까? 죽어있는 세포로 돼 있고 관다발 안쪽이고 세포벽이 두껍고 체판이 없습니다. 양분도 물관이 물과 무기양분이라면 체관은 유기양분의 이동 통로입니다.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특히 물관과 체관을 비교해서 문제 많이 나오고 있고요. 각각의 뭐랄까요? 위치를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 얘 누구니? 라고 물어보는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다시 한 번만 위치랑 특징들 확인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형성층과 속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형성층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근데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데 무슨 생장이 일어나요? 부피 생장이 일어나는 거 무슨 뜻입니까? 굵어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형성층은 세포 분열을 통해서 굵어지는 역할을 합니다. 얘는 누구만 있어요? 쌍떡잎 식물과 겉씨 식물에만 존재하고요. 속 그 뭐야 외떡잎 식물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물관과 체관 사이에 위치하죠. 그래서 형성층을 구분으로 물관과 체관을 구분해주면 좀 편하게 나눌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케이? 자, 근데요, 형성층 문제 나올 때 누구랑 시험 문제 같이 나오냐면요. 다른 동영상에서 뿌리의 기, 구조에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생장점과 묶어서 시험 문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생장점도 세포분열 얘기가 나오죠. 얘도 세포분열 얘기 나와요. 근데 다만 뭐예요? 생장점은 길이 생장이었다면 얘는 무슨 생장합니까? 부피 생장하죠. 그래서 공통점이 세포분열이라면 차이점은 생장점은 길이 생장, 얘는 부피 생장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형성층 보면서 생장점도 다시 한 번만 떠올려주는 그런 센스 좀 발휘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런 물관, 그리고 형성층과 물관 안쪽으로요, 꽉 차 있는 세포층이 또 존재하는데요. 예.
속이에요, 속. 그렇습니다. 줄기 가장 안쪽에 속속들이 들어가 있는, 아, 죄송해요. 속속들이 <laughs> 안 웃긴데. 어, <laughs> 이번 유머 실패했네요. 자, 속속, 아니, 그래도 계속하네. 어쨌든 속속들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줄기 안쪽에 들어가 있는 바로 세포층입니다. 속, 속이죠, 속. 예, 그렇습니다. 형, 속보다는 형성층이 더 중요합니다. 형성층 좀 다시 한 번만 정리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핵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피, 피층, 물관, 체관, 형성층, 그리고 속으로 구성되어 있는 뿌리, 아니 줄기의 구조인데요. 표피는 뭐라고 했어요? 가장 바깥쪽에 있는 세포층을 표피라고 부르고요. 그 안쪽으로는 여러 겹의 세포층인 피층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 형성층의 바깥쪽이죠. 바로 바깥쪽. 물과 무기양분의 이동 통로인 물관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형성층이 존재하죠. 세포 분열과 부피 생장을 담당할 형성층, 그리고 형성층 안쪽으로는 체관이 존재해서 체관은 뭐 한다고 했습니까? 유기양분을 이동시키는 통로로 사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속은 그냥 안쪽에 있는 속이에요. 그렇습니다. 안쪽에 있는 세포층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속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누굽니까? 물관과 체관, 형성층입니다. 줄기의 가장 메인이 되는 기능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정리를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핵심 정리. 좋습니다. 개념 확인 문제 풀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 보면요. 다음 그림은 식물의 줄기의 횡단면이다. 끽 이렇게 잘랐네요. 그렇습니다. 자, 각 부분의 명칭과 설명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림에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A가 형성층 안쪽을 가리키고 있고요. 여러분들, 선생님, 물관은 형성층이 없는데, 물관, 아니, 그, 외떡잎 식물은 형성층이 없는데 물관과 체관을 어떻게 찾냐라고 하면요. 얘네들도 좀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바깥쪽에 있는 게 얘네들도 체관이고요. 이렇게 둘로 나눠가지고 안쪽에 있는 게 바로 물관입니다. 얘네들도. 어, 형성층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그냥 안쪽과 바깥쪽으로 나눠져요. 보다. 그럼 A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안쪽을 하고 있어요. A는 물관입니다. B는요. 어? B는 외떡잎 식물 쪽을 가리키지도 않고 있죠? B는 결과적으로 뭐가 되겠어요? 형성층이 되고요. 그 다음 C가 뭐가 돼요? 바깥쪽에 있는 체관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가는 외떡잎 식물이다. 아니죠? 관다발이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고 형성층이 존재했죠. 쌍떡잎 식물입니다. 틀렸네요. 나는 쌍떡잎 식물이다. 가가 쌍떡잎인데요. 나는 외떡잎이죠. 자, A는 누구예요? 물관입니다. 물관으로서 뿌리에서 흡수한 물의 이동 통로이다. 맞네요. 그렇습니다. 일 번에 삼 번이 맞네요. 자, B는 체관으로, B는 형성층이죠. 틀렸습니다. 그지? 그리고 C는 형성층으로, C는 체관이에요. 틀렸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답은 뭐가 돼요? A, 물관에 대한 설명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정리 좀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각각의 구조와 기능들 어디서 그림에서 찾으실 수 있기를 연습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른 동영상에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